안녕하세요. 여기는 의정부 도봉산 숲속에 위치한 나크타라는 카페입니다. 멋진 산세와 나무들을 보면서 자연과 함께 커피와 베이커리를 즐길 수 있는 카페입니다. 수요미식회에 출연한 부인한 셰프의 빵집답게 맛있어 보이는 빵들이 진열되어 있었습니다. 시간대별로 빵 나오는 시간이 있었고요. 인기 있는 빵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 층은 통유리창으로 개방감도 있고요. 햇빛 들어오는 나무비만 바라만 봐도 너무 좋았던 것 같네요. 카페 야외석은 계곡과 산자락을 배경으로 멋지게 꾸며져 있고요. 이국적인 야자수 파라솔 좌석은 마치 여행 온 것 같은 이국적인 분위기를 풍겨주었습니다. 소나무 숲에 둘러진 한옥 스타일의 대청마루 별채는 독특한 느낌의 분위기였습니다. 캠핑 컨셉 테이블에서는 불멍도 할 수 있도록 직원분이 모닥불도 피워주시고요. 마시멜로를 구워 먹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유아들이 타는 미니 자동차도 준비되어 있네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 장비들도 중간중간 배치해 놓아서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았습니다. 숲속 구석구석 다양한 자리가 준비되어 있어서 오늘처럼 날씨 좋을 때는 야외석에서 자연을 느끼며 차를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보이는 계단으로 올라가면 울창한 나무 그늘 아래에서 쉴 수 있는 테이블들이 있었습니다. 나무 그늘이 시원할 것 같아서 먹을거리를 들고 올라갔습니다. 적당한 평상 테이블이 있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오늘따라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너무 시원했던 것 같네요. 나무 그늘 아래 평상에서 차도 마시고 책도 보고 시원한 오후 시간을 보냈습니다. 카페 옆에는 시원한 물이 흐르는 계곡도 볼 수 있었습니다. 낮에는 이렇게 출입문이 열려 있어 계곡으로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물이 그리 깊지 않아 아이들 물놀이 하기에 너무 좋아 보였습니다. 계곡 안에 들어가면 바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바위에 앉아 흐르는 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니 너무 시원했습니다. 먹을거리를 사다가 계곡에서 물놀이 하시며 드시는 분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바위 밑에는 아주 조그만한 물고기들도 살고 있었는데요. 잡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잡은 물고기를 옆에 있는 동생들한테 나누어 주었는데요. 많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제 기분도 너무 좋았던 것 같네요. 나크타는 와서 커피만 마시는 카페가 아닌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산책도 할 수 있는 대형 카페인 점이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이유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찍지 말아주세요. 찍지 말아주세요. 카메라 내려주세요. 찍지 말아주세요. 찍지 말아주세요.
아빠 내려가자, 내려갈게.
카메라 내려달라고요? <laughs> 아줌마, 아줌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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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달라고요. 내리라고요. 오늘은 의정부 라케타에 와봤는데요. 계곡에서 올챙이도 잡고 카페에도 가서 맛있는 음료도 먹고 재밌었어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